네, 안녕하세요. 악기수리하는 남자 악수맨입니다. 목감기가 좀 심하게 와가지고 음, 좀 듣기 <laughs> 거북하셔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 딸한테 옮았어요. <laughs> 제대로 옮았습니다. <laughs>
난 늘 술이야, 맨날 술이야.
알토 마크식스 카피에 대해서 한번 리뷰를 찍어보자고 합니다. 네, 이 악기는 이제 어, 어, 구매자분께서 어, 알고 어, 저렴하게 구매를 하신 악기고요. 네, 셀마 이렇게 로고가 이렇게 찍혀 있고요. 어, 셀마 케이스에서는 이렇게 돼 있는 건 없어요. 보통 이제 이거는 어, 중국에서 그냥, 어, 그냥 이거를 자수를 남긴 것 뿐이고요. 케이스는 그냥 전형적인 어, 저가형 중국제 케이스의 어, 디자인입니다. 네. 안에 이 보면은 마크식스, 어, 그러니까는 이제 아주 이제 초기 마크식스 넘버 때에 있는 그런 문구, 어, 문자체를 그대로 카피했습니다. 여기 보면은 네, 이렇게 마크식스라고 딱 적혀 있습니다. 네. 색깔은 다크 골드의 색이고요. 어, 아메리칸 식스도 사실은 래커가 상당히 진하고, 어, 좀 다크하죠. 다크 빛이 좀 돌고, 그 다음에 뒷면에 이렇게 보시면은 네, 그 문구까지도 Made in France라고 적혀 있고, 네, 밑에 이제 파츠 넘버랑 그 다음에 밑에 엠 점 팔만 육천사십팔 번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네, 악기의 외형적인 거는 상당히, 어, 마크식스하고 아주 좀 흡사하게 만들었다. 예, 특징적인 것과 그런 것들 그대로, 예, 카피를 한 제품이에요. 그냥 여러분들께서 제가 카피 제품이라고 말을 안 하면은, 음, 카피 제품이라고 말을 안 하면 아마추어 분들은 아마 그냥 좀 속을 수도 있겠다. 예, 그 정도로 일단은 중국에서도 이렇게 좀 디테일하게 잘 만들었어요. 자, 다음은 이제 넥인데요. 아, 넥은 그냥 이거 딱 봐도, 음, 셀마에서는 이런 넥이 없어요. 음, 이런 넥이 없고, 로고 이런 거 뭐 이렇게 적혀 있지만 원래 이렇게 둥근 게 아니라 이렇게 삼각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진품, 진품은요. 네. 이 모양도 셀마에서는 이런 형태의 넥의 형태는 없어요. 네.
이것만 봐도 아, 가짜구나 라고 바로 알 수 있는 부분이죠. 한번 진짜 마크 식스를 한번 좀 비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지금 여기 회전판에서 빙글빙글 지금 돌고 있는 게 마크 식스입니다. <clears throat> 넘버대도 거의 이제 비슷한 넘버대고요. 어, 이거는 이제 칠만 번대 아메리칸 식스, 예, 마크 식스고요. 자, 이건 카피 제품의 마크 식스입니다. 팔만 번대고요. 그러니까 팔만 번대를 카피한 제품이라고 보시면 돼요. 예. 그러니까 딱 보면은 음, 물론 마크 식스도 어, 거의 구십 퍼센트가 넘는 새 것 같은 마크 식스도 있어요. 아주 깨끗하게 이렇게 깔끔하게 나오는데 가격이 굉장히 비싸고요. 어, 원래는 이제 대부분의 마크 식스는 아주 오래됐기 때문에 어, 전체적으로 좀 래커가 좀 벗겨지고 상당히 사용을 많이 한 그런 굉장히 올드해 보이는 그런 느낌이 들죠. 어, 지금 디자인 같은 경우는 로고를 여러분들이 이렇게 보시면은 어, 사실 전문가들은 이 로고만 봐도 가짜인지 진짜인지 알 수가 있는데, 여러분들은 이 로고만 봤을 때 크기가 좀 가늠이 안 되실 수 있는데, 가짜는 이 크기가 상당히 좀 작아요. 예, 폭이 굉장히 좁고 글자가 굉장히 작고요. 원래 오리지널 같은 경우는 굉장히 크고, 예, 널찍널찍하고, 예, 그렇죠. 예. 그리고 결정적으로는 어, 전에도 제가 얘기했지만 이거는 어, 이 새기는 방식은 어, 옛날에 이제 전통 방식이긴 한데, 어, 새기는 거는 프레스로 찍어 가지고 새기는 거예요. 쇠에다가 마킹을 찍어 가지고 프레스 방식으로 새기는 거고, 글자가 어, 확실히 어, 좀 슬림하죠. 예, 이렇게 슬림하게 파인 게 아니라 어, 프레스로 찍었기 때문에 어, 파서 깎은 게 아니라 그냥 자국이 생긴 것처럼 아주 글자 글자 하나하나가 어, 이렇게 슬림하게 찍혀 있어요. 예. 이런 차이만 봐도 지금 가짜와 가짜 글씨체와 진품의 글씨체가 보면은 어, 느낌이 좀 다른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예, 무늬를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물론 이제 오른쪽에 있는 진품 마크 식스가 이제 좀 래커가 좀 어, 벗겨져서 잘 보이진 않지만 전체적인 모양과 디자인은 그래도 흡사하게 따라 했습니다. 단, 어, 지금 무늬 같은 경우는 어, 예. 무늬 같은 경우는 그래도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는 이것도 상당히 좀 이뻐 보일 거예요. 정갈하고, 어, 요즘에 중국에서도 이런 engraving 기술이 상당히 좋아졌기 때문에, 어, 사실 engraving만 보고 가짜인지 진짜인지를 확인을, 어, 판단하는 거는 좀 그렇게 좋은 건 아닌 것 같아요. 왜냐면은 그리기 나름이기 때문에 중요한 거는 악기가 이제 어떤 특징적인 본체의 중요한 부분을 보고 가짜인지 진짜인지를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기 때문에 engraving만 보고 이건 진짜다 가짜다라고, 어, 확신해서, 어, 생각을 하지 않으시는 거를, 예, 제가 추천드립니다. 지금 engraving은 이 정도로 많이 잘 표현을 했고요. 물론 진짜 engraving이 훨씬 더 정밀하면서도 뭔가 더, 어, 엣지 있게 표현을 더 많이 했어요. 음. 자, 다음은 이제 주요 특징이 이제 또 뭐냐면은, 예, 다음은 이제 주요 특징이 여 벨트 부분, 이제 벨과 이 음, body bow, U자 bow와 연결되어 있는 이 체결되어 있는 벨트를 보시면은 이렇게 상당히 그 이게 무늬가 있죠. 예. 무늬가 음각이 아니라 약간 양각으로 되어 있어요. 양각으로 이렇게 이렇게 사슬, 무슨 그 팔찌 사슬처럼 이렇게 띠가 둘러져 있는 것처럼 전체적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진짜는요. 가짜도 요즘에는 이렇게 좀 표현을 하시, 하는데 좀 티가 많이 나고, 어, 이렇게 정밀하게 파여 있지는 않아요. 근데 요 마크식스 가짜는 아예 그걸 아예 뺐어요. <laughs> 예, 봐도 그냥 없죠. 저는 이제 요즘에 좀 깜짝 놀란 거는, 어, body와 벨을 이어주는, 네, 이 가드 부분에 보면은 이걸 채워주는 곳인데 이거를 똑같이 했어요. 진짜 이번에는 똑같이 둥글게. 진짜도 이게 보시면은 이렇게, 예, 링으로 이렇게 딱 정확하게 똑같이 카피를 했습니다. 근데 사이즈가 좀 커요. 이게 좀 작고, 어. 네, 딱 봐도 상당히 크고 작죠. 뭐 이거 크기로 짐작하는 건 어렵지만 이만큼까지 따라 했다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것 같아요. 어, 왼손 새끼손가락 이제 저음키하고 솔샵키인데 진품은, 어, 진품은 그 크기가, 어, 조금 작게 돼 있어요. 예, 사이즈가 상당히 좀 작고, 어, 가품 같은 경우는 상당히 좀 이렇게 뚱뚱하게 뭔가 좀 군더더기가 많게 좀 뚱뚱해 보이죠. 예. 진품, 진품하고 가품 비교해도 사이즈 차이, 차이가 좀 많이 나요. 다음 이제 뭐 넥은 아까 전에 이제 가품 넥 이제 가품 넥은 좀 확실하게 차이가 나죠. 넥을 보면은 넥을 한번 좀 빼볼게요. 오른쪽이 이제 진품 넥이고요. 왼쪽이 가품 넥입니다. 로고가 새겨져 있는, 예, 로고가 이렇게 새겨져 있는 것만 봐도 예, 그냥 디자인 자체가 완전 다르죠. 네, 그리고 이제 이 판때기가 어, 셀마 이 로고 판때기가 이거는 진품은 삼각형으로 되어 있는데 가품은 둥근 원형으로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완전 다른 넥을 여기 다 낀 것 같은데요. 어, 넥, 넥은 확실히 이거는 구별을 할 수가 있을 정도로 좀 가품, 이게 사실 저도 이제 뒤져보니까 셀마 마크식스 카피 넥도 거의 흡사하게 만든 곳도 있어요. 그게 여기와 같이 조합이 여러 군데 종합적으로 이 악기에 배치를 한다면 어 진짜 어 뭐랄까 연주자들도 속을 수 있을 것 같다. 어 지금 당장은 좀 미흡하지만 어 지금 아까 제가 그 특징들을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이런 이제 벨트 부분에 예, 이런 어 자수가 이렇게 다 정밀하게 새긴다거나, 그 다음에 로고 사이즈를 좀 더 키운다거나, 예, 그 다음에 넥을 식스 넥과 똑같이 만들었다거나, 그걸 여기에다가 종합적으로 다 갖다 박으면 상당히 흡사하지 않을까, 예, 그런 생각이 듭니다. 카피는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거는 어, 이 제품의 어떤 어, 외형만 카피를 어, 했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카피 제품이니까 그래도 비슷하지 않을까 라고 생각할 수, 수 있는데 절대 비슷하지 않아요. 완전 틀립니다. 어, 왜 그러냐면은 형태는 똑같이 하고 어, 키 메커니즘이라든가 이런 톤 홀 사이즈도 아마 똑같이 했을 텐데 왜 소리가 다를까요? 그거는 재질에 있어요. 재질. 우선 저는 재질이라고 봅니다. 똑같은 크기와 똑같은 레벨의, leveling 안에서 만들었다고 했을 때 그러면 똑같은 소리가 나야 되거든요. 소리가 다른 이유는 저는 여기서부터 분명히 재질에서 오는 변화가 크다고 봐요. 어, 뭐 재질이 다 황동이 똑같다고 얘기하시는 분도 계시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 안 해요. 그러니까 황동이라는 거는 순수, 어, 어, 순수 메탈이 아니라 합금이거든요. 황동도. 그 합금의 비율이라든가 그리고 어, 그 합금의 방식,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당시에 이제 이렇게 나왔던, 어, 이 셀마가 특이하게, 어, 셀마뿐만 아니라 미국에서 제조되던 그 당시 천구백오십 년대, 육십 년대 악기들이 소리가 다 이렇게 되게 깊고 녹진하고 그런 느낌의 악기들이 많아요. 그건 뭘 뜻하냐면 재질이, 그 악기의 재질이 당시에 만들었던 그 악기들의 특징이 고스란히 그 특징을 나타낸다는 거죠. 뭐 색소폰뿐만 그런 게 아니라 트럼펫도 그래요. 트럼펫도 그때 당시에 만들어진 것과 지금 만들어진 것과 소리가 좀 갭 차이가 크죠. 근데 중국산 이런 거는 어차피 재질 같은 경우는 거의 제일 저렴한, 제일 싸, 그러니까 막말로 싸구려 재질로, 어, 어, 뭐, 이 제작도 굉장히, 어, 뭐랄까, 이렇게 디테일하게 만들 수는 없죠. 왜냐하면, 어, 가격이 일단은 완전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이런 거는 알리에서 제가 알기로는 중국 구매하시면은 뭐 사십에서 오십만 원대, <clears throat> 관세까지 포함하면 육십만 원대 이상, 예, 예측을 하는 악기이긴 해요. 근데 이 악기에 육십만 원짜리면은 사실 그냥, 어, 그냥 <laughs> 중국산 저가형 악기다. <laughs> 근데 왜 사람들이 가품을 사지도 말고 팔지도 말라 이 얘기를 하는 거는, 어, 구매하시는 분은 뭐 물론 알고 사시면 괜찮지만 이 악기가 중고로 혹시 판매를 할 때 물론 알, 어, 고지를 하고 팔겠죠. 근데 양심이 있으신 분들은 중요한 거는 이 악기가 중고로 돌고 돌다 보면은 어느 누구한테는 이거를 악용할 우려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모르, 저번에도, 어, 그랬었잖아요. 그러니까 모르고, 어, 구매를 하시는 경우, 그러니까 그분도 모르고 판매할 수도 있어요, 또. 그렇기 때문에, 어, 가품은, 어, 당사자인 분도 알고 사시는 것도 뭐 중요하지만 팔 때 주의를 많이 해야 돼요. 일단은 파실 때, 예. 그 예를 들어 이 악기가 나중에는 누군가한테 악용될 소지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가품은, 어, 구매도 하지 말고 팔지도 말라, 뭐 이런 얘기가 많이 나오는 게 그 이유입니다. 근데 뭐 이해는 되죠, 당연히. 뭐 그래도 <clears throat> 이쁘잖아요. <laughs> 그냥 중국제보다는 이쁘기 때문에, 어, 근데 소리는, 예, 전혀 이런 소리에, 어, 일 퍼센트도 못 낸다. <laughs> 그냥 외형만 카피했을 뿐 근본적인 소리는, 어, 단 일 퍼센트도 카피를 하지 않았다. 예, 지금 그게 저의 결론입니다. 마크 식스를 이렇게 봤는데요.
어, 늘 제가 얘기하는 거지만, 어, 가품은, 어, 만약에 여러분들이 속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어, 내가 샀는데, 어, 만약에 중고로 샀다, 뭐 새 제품을 사든 중고로 사든 어떤 것이든 간에 믿을 만한 전문 업체에 가서, 어, 이 악기를 점검 받으시면서 꼭 확인을 해 보시는 게 좋아요. 예. 그러니까 너무 시간이 많이 흘러가면 안 되거든요. 너무 많은 시간이 흘러가면은 어떻게 보상받기도 힘들고, 예, 그렇게 그런 문제가 있기 때문에 꼭, 어, 구매하시고 일주일 안으로 꼭 전문 업체에 믿을 만한 곳에 가셔서 악기 점검 및 확인도 한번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목소리가 안 좋아도 이해해 주시고요. 저는 지금까지 악기수리하는 남자 악수면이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